얼마 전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공식 석상에서 실수로 뱉은 발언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사건은 바이든 대통령이 참여한 쿼드 4개국 정상회의에서 벌어졌는데요. 이 자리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중국이 우리를 시험하고 있다며 중국을 비난하는 저격성 발언을 꺼냈던 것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마이크를 끄고 녹화되지 않는 상태에서 말한 셈이었겠지만 실제로는 마이크가 꺼지지 않았고 해당 발언은 그대로 송출되고 말았습니다. 여태까지의 선례에 비춰보면 중국은 당연히 이에 격한 반응을 보일 것으로 여겨지는데요. 다른 나라가 중국의 행동을 문제 삼을 때마다 튀어나오는 마법의 단어, 내정 간섭이 이번에도 들려오게 될 것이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실제로도 일부 중국 관영 매체는 조금씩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일각에서는 바이든의 행동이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퇴임이 임박했고 재선에 대한 미련도 버린 바이든이라 더 이상 눈치 보고 행동할 이유가 없단 거죠. 바이든은 실수가 아니라 명백한 의도를 가지고 마이크를 끄지 않았던 것이고 그가 노렸던 의도 중에는 한국의 군사적 역량 강화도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미 대선을 치르고 있는 두 후보의 지지율은 본선 투표가 코앞임에도 엎치락 뒤치락하는 상황인데요. 바이든은 트럼프와 해리스 중 누가 자기 뒤를 잇게 되더라도 한국을 통해 중국을 확실하게 견제할 수 있게끔 일부러 메시지를 남겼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그 영향으로 미국 내에서는 중국의 위협을 봉쇄하기 위해서 한국을 핵무장시켜야 한다는 견이 좌우를 막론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9월 21일 미국 델라웨어주 웰밍턴에서는 쿼드 4개국 정상회의가 개최되었습니다. 쿼드는 트럼프 행정부 당시 출범한 협의체로 미국, 호주, 인도, 일본 4개국이 가맹되어 있는 안보회담입니다. 주 목적은 사실상 중국의 패권주의 견제로 인도 태평양 버전 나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미국의 정권이 교체되면서 유지될 수 있을지 불투명했으나 정권을 이어받은 바이든은 장관급 협의체였던 쿼드를 오히려 정상급으로 격상시켰습니다. 미국이 공화당과 민주당 가리지 않고 중국의 성장을 억제하길 원한다는 방증입니다. 그리고 이번 회담은 바이든 대통령의 마지막 쿼드 참석이죠. 바이든 대통령은 공개 발언 이후 다른 쿼드 정상들에게 마이크를 끄고 비공개로 발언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중국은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행동하면서 모든 지역에서 우리를 시험하고 있다. 남중국해, 동중국해, 남아시아, 타이완 해협 다 마찬가지다라고 말했습니다. 실제 발언도 들어보시죠.
China continues to behave aggressively, testing us all across the region. And it's true in the South China Sea, the East China Sea, South China, South Asia, and the Taiwan Straits.
사실 이 내용은 모르는 사람이 없는 담백한 사실에 가깝지만 외교 자리에서는 그 의미가 달랐는데요. 왜냐하면 이런 말을 한 바이든 대통령조차도 마이크가 켜져 있는 동안에는 절대로 주어로 중국을 거론하지 않도록 주의를 거듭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중국의 눈치를 봐서라기보다는 상대인 중국이 워낙에 속이 좁기 때문이죠. 주어가 중국이 되는 순간 그들은 곧바로 내정 간섭 운하며 자기들이 뭘 하던 간에 참견하지 말라며 적반하장으로 나오곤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외교적 보복도 감행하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외교 자리에서 중국을 거론할 때에는 알아서 더러워서 피하곤 하는 것인데요. 쿼드 역시도 사실상 중국을 겨냥해 만들어진 안보 협의체임에도 이러한 이유로 공식적으로는 가맹국들 간의 안보 협력만을 도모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이 하필이면 주어에다 중국을 넣은 발언을 마이크 전원을 실수한 상황에서 꺼내버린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중국에서는 즉각적인 반응이 나왔습니다. 중국 관영 환구시보는 사설을 통해 아예 대놓고 그런 우스꽝스런 상황을 비꼬았습니다. 이들은 뻔뻔하게도 그동안 미국 백악관은 쿼드가 특정 국가를 겨냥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해왔지만 세상 사람들은 쿼드가 중국을 겨냥한 것임을 모두 알고 있다며 모두가 아는 사실을 감추며 쉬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걸 그렇게 잘 안다면 대체 왜 그 나라들이 그렇게까지 하는지도 한 번쯤 생각해보면 좋을 텐데 말이죠. 매체는 이어서 쿼드 정상회의가 진행된 지 3년이 지났으며 3년 동안 몇 차례 만났고 성명을 몇 개 냈을 뿐 구체적인 진전을 내지는 못했다며 중국은 역내 대다수 국가의 주요 무역 파트너이며 역내에서 중국을 제외한 채 안보를 논의하는 건 역시 의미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미국은 쉬쉬하며 몰래 이를 도모하는 대신 평화와 협력의 길로 방향을 전환해야 한다며 그동안 미국이 중국의 신냉전을 추구하지 않고 동맹 강화를 통해 반중을 추구하지 않겠다고 한 약속에 대해 언행일치할지 국제사회가 지켜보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불보듯 뻔한 일이었지만 역시나 무역을 빌미로 잡고 협박을 하는 모습인데요. 평화와 협력과는 누구보다도 거리가 먼 행보를 보이는 중국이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이 어처구니가 없을 따름입니다. 그런데 중국의 이런 반응까지 나오고 나니 일각에서는 오히려 바이든이 실수를 한 것이 아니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말마따나 중국이 쿼드와 서방의 적인 것은 틀림없는 사실인데요. 임기도 얼마 남지 않은 데다 재선까지 포기한 바이든이 그런 외교적인 수사에 더는 미련이 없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앞으로 중국과의 갈등은 심해지기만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차라리 입장을 확실히 해놓고 본격적인 패권 경쟁을 하는 편이 미국 입장에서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대두되는 것이 또다시 한국의 핵무장 논의입니다. 한국의 핵무장은 상대가 북한이 아니라 중국일 경우 또 다른 가치를 지닙니다. 북한은 지금도 미국이 뻔뻔하게 핵우산을 주장할 수 있을 정도로 약한 상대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한반도의 비핵화는 실패로 돌아갔음에도 미국이 북한을 빌미로 한국에 핵을 주지 않겠다고 버티는 이유도 바로 그것입니다.
북한의 핵무기 정도라면 미국의 군사적 역량만으로 관리할 자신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상대가 중국이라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이들이 지닌 무시할 수 없는 군사력과 핵 전력을 상대하려면 미국조차도 상당한 출혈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그 경우 동맹인 한국이 핵무장을 하고 있다면 매우 큰 도움이 되겠죠. 실제로 미국 내에서도 초점을 맞춰야 할 안보 사안은 북한보다는 중국이라는 목소리가 훨씬 큽니다. 쿼드 협의체에도 쿼드 플러스라고 하여 4개국 이상의 동맹으로 나아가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중국의 견제에 4개국만으로는 힘이 부친다는 판단이죠. 쿼드 협의체를 처음 만든 트럼프 행정부는 이 작업을 진행하던 도중 낙선했는데요. 쿼드 플러스의 최우선 후보국이 다름 아닌 한국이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쿼드의 확장을 바라지 않았던 탓에 이 논의는 중단되었지만 이 다음 대선의 결과에 따라서는 또 모를 일이 되었습니다. 현재 많은 전문가들이 한국의 핵 역량에 주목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들의 연구에 따르면 한국은 이미 10여 년 전에도 핵무기를 대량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빠르게 많이요. 한국이 그럴 맘만 먹으면 핵무기를 확보하기까지 불과 1년이면 충분하다는 것이 전문가들과 외교관들의 공통된 인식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내는 핵무기의 수도 거의 4,000기에 달한다고 합니다. 미국이 우려하는 중국의 핵무기 수가 1,500기, 북한이 온 나라를 빈곤에 빠뜨려가며 만든 핵무기 수가 많아봐야 500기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한국은 이 둘을 합친 것의 2배가 되는 수의 핵무기를 사실상 나사 하나만 조이면 완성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를 허락받지 못했고 지역의 평화를 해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을 뿐이죠. 미국 입장에서는 점점 한국이 지닌 이러한 압도적인 핵 역량을 활용하지 않는다는 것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안보 전문가들은 지금처럼 억지로 한국의 독자 핵무장 논의를 차단하려고 애쓰는 것은 중국의 이익만 될 뿐이라고 경고하고 있고요. 애틀랜틱 카운슬의 안보 전문가 마커스 갈라우스카스는 카네기 국제평화재단 주최 세미나에서 미국의 핵우산이 한국의 독자 핵무장 가능성을 닫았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갈라우스카스는 한국의 독자 핵무장 필요성을 만든 건 북한의 핵무기 개발을 허용한 중국과 러시아인데 정작 미국이 앞장서서 한국의 핵무장 논의 자체를 닫는 건 중국과 러시아에 오케이 사인을 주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오히려 충분한 핵 역량을 갖춘 한국의 힘을 활용하는 것이 이들에 대한 압박이 된다는 입장인데요. 현재 대선에 재도전하고 있는 트럼프의 참모 출신인 앨리슨 후커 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선임 보좌관도 한국의 자체 핵무장을 지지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에서 한반도 정책 실무를 담당했던 인물인데 아시아 소사이어티 정책연구소 세미나에서 우리는 한국이 자체 핵무장을 향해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으며 어쩌면 더 빠른 속도로 나아간다는 사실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했죠. 만약 트럼프가 다시 정권을 잡게 된다면 이러한 관점을 지닌 인물들이 다시 기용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한편 반대로 트럼프가 낙선하게 되더라도 해리스 역시 비슷한 정책은 고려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인데요. 우선 본인의 실질적인 지지 기반이나 마찬가지인 선배 바이든이 직접 중국을 호명하고 견제하는 실수 아닌 실수를 했다는 점. 또한 본인도 한국 핵무장의 실질적 효과를 모르는 것이 아니라는 점. 한반도 비핵화라는 실패한 목표에 이 이상 시간과 예산을 낭비하기보다 한국에 투자해서 훨씬 현실성 있는 대안을 마련하는 편이 낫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만 대선 리스크가 있는 지금 그 논의를 하고 싶지 않은 것일 뿐이겠죠. 쿼드는 트럼프와 바이든 행정부를 모두 거쳐왔던 만큼 아마도 다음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되더라도 그대로 존속될 것입니다. 물론 세부적인 운영 지침의 변화는 생길 수 있겠지만 이미 정상급 안보 협의체가 되었고 이제 와서 축소하기에는 중국의 위협은 커져만 가고 있는 상황. 이제 주목할 점은 쿼드가 확대될 것이냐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 최우선 후보인 한국은 운이 좋다면 쿼드 가맹과 동시에 핵을 얻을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고요. 쿼드 구성국 중 인도는 이미 핵이 있고 호주는 오커스 협의를 통해 핵잠수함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여태 쿼드에 있으면서도 핵도 핵잠도 확보하지 못했죠. 미국의 충분한 신뢰를 얻을 수 없었다고 보여지는데요. 한국의 경우 쿼드를 새롭게 확장까지 하면서 가맹하게 되면 일본에 실망했던 미국이 그 기대를 걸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은 곧바로 1년 내 4,000기의 핵무기로 제대로 된 핵 억지력이 무엇인지 보여줄 수 있을 테죠. 앞으로의 전개는 곧 벌어질 미국 대선의 결과에 달려 있는데요. 상황이 어떻게 될지 주목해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